이 믿음은 이 세상을 밝히는 또 하나의 눈이라라는 어느 사람의 말처럼 여러분 정말 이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소중합니다. 사실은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 인간입니다. 아니, 믿음이 없으면 이 자리에 나올 수도 없고요. 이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무엇도 행할 수가 없어요. 오늘 이 못된 마을의 슬픈 이야기를 안에 이 믿음이 존재하지 않았다는 사실 때문, 사실 그리고 그 믿지 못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 현실 속에서 우리 믿음이 생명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좀 생각해 보게 해요. 그런데 기독교에서는 이 믿음이 굉장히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대로 되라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그 가운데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신 것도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그것을 믿지 못하고요. 오늘 이곳에 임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그것을 믿지 못하고요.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하는 이 많은 사람들이 오늘 현실 속에 우리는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그래서 가장 많이 듣게 되는 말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말일 겁니다. 성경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구원받을 수 없다고 말하며 성경은 하나님은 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은혜를 누리는데 우리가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인천에 있을 때, 전도사로 있을 때 우리 옆집에 한 분은 그 인천 순복음교회를 다녔는데 그는 삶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하루는 저에게 찾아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전도사님, 내 삶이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교회에서 하라는 것 다 하고 전도하라는 거 하고 새벽 예배도 다니는데 내 삶은 왜 그렇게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제가 말했죠. 정말 그것을 믿음을 가지고 행하십니까? 정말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행했습니까? 라고 말했더니 말을 못해요. 자기의 어떤 수단을 이루기 위한 방편으로 그 신앙생활을 한 거지 참된 믿음으로 그 삶을, 그 예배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그 생명 구원을 위해서 행한 것이 아님을 그는 스스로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행해야 돼요. 그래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이 믿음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정말 필요하며 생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이 행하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믿음에 있어요. 그래서 야고보서는 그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하죠. 그 믿음의 크기가 여러분의 인생의 크기를 결정지으며 그 믿음의 크기가 여러분의 축복의 그 크기를 결정짓기 때문에 그래요.
원주에서도 가장 십일조를 많이 내고 가장 그 물질적 축복을 받은 사람이 저하고 가장 친하게 지내는 어떤 목사님의 교회예요, 사실은요. 근데 그분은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서 결혼했어요. 빚더미가 가득 찬 남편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그 결혼한 분이 빚더미에 가득 차서 그 여인이 쫓아다니면서 말했대요. 내가 이 빚을 내가 반드시 갚아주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가운데서 국민대학을 그 학생이었어요. 학교를 여기서 다닌 거예요. 그래서 새벽 예배를 한 번도 빠지지 않는데 그 새벽 예배를 드리고 또 학교를 가고 그러던 중 4학년 때 출산까지 한 거예요. 아이를 끌어안고 여러분 학교를 간다는 거 여러분 그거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 일을 다 감당했다는 거예요. 예배를 한 번도 빠지지 아니하고. 그러면서 인터넷으로 쇼핑, 인터넷 쇼핑을 했는데 또 뭐예요? 인터넷 판매하는 거. 예, 하여튼 그걸 했는데 대박이 난 거예요. 남편이 하던 직장도 그만두고, 왜냐면 계속 빚을 지는 사업이니까요. 그만두고 같이 협력해서 하기 시작했는데 엄청난 축복을 이뤘어요. 그 하는 것마다 정말 놀란 일들이 일어났고, 그런 가운데 작년도에는 그 목사님에게 1억을 가져왔더래요. 물론 현금도 많이 하지만 1억을 가져와서 목사님 차를 사십시오. 지금 차 말고 좋은 차를 좀 사십시오. 그래가지고 어제 그저께인가요? 영월 갈 일이 있어서 같이 그 차를 타고 갔다 오면, 그래서 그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지금도 한 번도 빠지지 아니고 정말 믿음으로 행하는 그 믿음을 보면서 그는 참 축복의 사람이다. 그는 은혜의 사람이다. 이런 목사님이 간증을 들었어요. 그러기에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이 믿음, 이 믿음을 우리는 정확히 그러나 알아야 돼요. 성경에 보면 이 믿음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해서 정말 그 병든 믿음으로 살다가 불행한 그 삶을 마감하는 그 경우들이 여러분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 우리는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는 바르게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그래서 정확하게 바르게 믿음 생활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래야 불행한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 축복의 간증의 주인공으로, 여러분이 행복의 주인공으로 어디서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 이렇게 축복을 받았다라고 간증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 민토에 지금 그 실습을 하는 우리 좋은 여기 엄 선생님도 계시고 또 박수진이라는 이 선생님도 계시는데, 오늘 저번에 2주 동안 나왔는데 오늘은 또 아직도 믿음이 연약하니까 이제 서울에 잠깐 갔는데 그런 선생님도 계시지만, 여러분 박수진이라는 아이에게 제가 물었어요. 아시는 분 딸내미인데요. 그 선생님에게 물었습니다. 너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라고 생각하니? 그랬더니 하는 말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해요.
아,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기에 내가 놀랐어요. 그러면서 이런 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기가 초등학교 6학년 때, 5학년 때까지는 그저 신앙생활을 부모 따라서 어쩔 수 없이 했는데 갑자기 그 불치의 질병이 왔고 그 불치의 질병을 치료받는 그 간증이 있더라고요. 그 치료받고 나서 그런 믿음에 대한 확신이 생긴 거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확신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있는 그 모습을 봤어요. 여러분도 오늘 믿음의 대상을 분명히 알아서 여러분 정말 축복의 주인공, 여러분 간증의 주인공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 믿음에는 참 믿음의 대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 믿음의 대상이 여러분 누구이며 그 내용이 뭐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우리 크리스찬은 누구를 믿으며 우리가 무엇을 믿고 우리 크리스찬들은 지금 살아가고 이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에요, 사실은요. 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그분이 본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성육화 되신 그 하나님, 그 우리의 원주어인 하나님, 그분이세요. 사실은 본체예요. 근데 그분은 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육신의 몸을 가지고 죄가 없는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그분을 예수라고 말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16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한 거예요. 베드로가 대답하는 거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누구십니까? 예, 그는 누구시겠어요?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것에 주가 되시는 그분, 왕이 되시는 그분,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계시는 분, 그분이 누구실까요? 여러분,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를 믿어요. 어디 그뿐입니까? 사도행전 4장 12절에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이 베드로가 고백하죠. 그는 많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적과 표적과 기적을 몸소 체험한 사람, 몸소 본 사람이에요. 이 예수님이 모든 그런 놀란 일들을 행하실 때 꼭 대동해서 그것을 직접 목격한 사람 아니에요? 그러므로 그가 그 목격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그는 고백해요. 이 세상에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였으니 라고 말해요. 오직 누구만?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그는 고백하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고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믿고 살아갑니까? 이 땅에 많은 크리스찬들이 여러분 뭐 그저 왔다 그저 가는 이런 시계바늘 같은 그 교회 생활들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데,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의 믿음의 내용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영성, 십자가의 승리, 그 십자가의 은혜, 그리고 부활의 승리를 믿고 그 부활의 승리를 체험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우리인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서 죄와 저주와 사망 가운데 여러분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10장 9절을 우리가 봉독했잖아요. 거기서 이렇게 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거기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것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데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 장로교의 핵심, 이 구원론의 핵심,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아요. 여러분 이것이 장로교의 가장 핵심이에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구원자이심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삶의 구원의 은총이 일어나길 바라요. 여러분이 그 삶, 여러분이 영혼이 구원받고 여러분의 삶에도 여러분 구원의 은혜와 은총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어떤 상황 가운데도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승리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갈 때 그 믿음대로 되어줄 줄 믿습니다. 그러니 다윗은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 악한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는 수많은 적들과 수많은 문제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거예요. 도리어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고백하며 도리어 그 삶 속에서 은혜를 누리고 체험하며 살아갔던 거죠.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디 그뿐입니까? 믿음에는 그 구원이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 아주 매우 놀라운 그 깊은 믿음의 그 구원과의 관계성을 가지고 있고, 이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해요. 믿음의 구원의 관계를 살펴보면 예수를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이 고백됨을 우리에게 말해요. 우리가 마음에 믿는다면 여러분 우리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고백되는 내적 외적 변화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이 우리가 내적 외적 여러분 변화의 역사가 반드시 있어요. 이것을 중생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거듭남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신학에서는요. 여러분의 거듭남의 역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중생한 사람, 거듭난 사람은 여러분 관심도가 틀려져요. 여러분 예전에는 기도에 대해서 관심이 없던 사람이 기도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고, 말씀에 대한 관심이 없던 사람이 말씀에 대해서 관심이 생겨서 말씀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알고 싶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싶은 관심이 생기고요. 그 은혜 속에 살아가게 되는 외적 내적 여러분 변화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 로마서 10장 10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죠. 우리 그 밑에 오늘 읽은 그 말씀 로마서 10장 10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뭐에 이른다? 구원에 이르느니라. 할렐루야. 이게 9절에서는 믿음의 구원을 받고 그 믿는 사람은 이런 외적 내적 여러분 변화가, 내적 외적 변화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요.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믿음은 오직 이 관계성 속에서 믿음과 구원의 그 관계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이 믿음은 어떤 공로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 어떤 행위의 공로로, 우리의 어떤 잘생겨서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열심히 어떤 것을 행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선을 행해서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구원받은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2장 8절과 9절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여러분 집에 가서 에베소 2장 8절과 9절을 꼭 찾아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드립니다. 예, 그 에베소 2장 8절과 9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뭐 지금도 찾아보셔도 돼요. 예, 그 은혜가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예, 에베소 2장 8절과 9절입니다. 그 은혜, 그 십자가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그 은혜, 십자가의 은혜, 그 십자가의 사랑, 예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거저 얻은 자, 이것이 그 은혜예요. 그 은혜. 예, 거저 얻었어요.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 어떤 우리의 행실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그 은혜인 하나님이 거저 주신 그 선물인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저 받았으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살아가는데 교회 안에는 빈부의 격차도 없어요. 낮고 낮음도 없어요. 모두가 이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며 그 은혜 가운데 우리는 더 은혜를 사모하고 여기 나오며 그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를 알러 나오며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더 큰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가 여러분 구원의 은혜와 더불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은혜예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그런데 무엇일까요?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믿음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성경이 말씀하시는 믿음은 어떤 것일까요? 성경이 말씀하시는 믿음. 믿음은요, 돌아서는 결단이며 자신을 전 인격적으로 맡기는 행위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믿음이 뭐라고요? 믿음은요, 돌아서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돌아서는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결단이고, 여러분, 나 자신을 전 인격적으로 맡기는 행위예요. 하나님께 전 인격적으로 나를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또 말을 하는데 중생이고 거듭남이에요. 이게죠. 예, 그래서 바뀌어지는 거예요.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좀 필요해요. 이것이 정말 필요합니다. 요한일서 12장 5절에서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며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하죠. 우린 결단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 우선순위가 분명히 되는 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은 짓을 한다면, 똑같은 짓을 하고 살아간다면 이것이 어찌 여러분 다운 사람이고 이것이 어찌 믿는 사람의 모습이겠습니까? 예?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짓을 하고 똑같은 삶을 살고 똑같은 일을 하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어찌 우리가 여러분 믿는 사람이라 할 수 있겠어요? 믿는 사람이라 말하면 좀 믿는 사람의 향기가, 믿는 사람의 모습이 좀 드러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똑같은 상황 속에 살아가더라도, 똑같은 환경 속에 있더라도 여러분 믿는 사람의 믿는 사람으로서 좀 거절하고 분별할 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결단이 우리에겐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여러분 살아가는데, 이 제약된 세상에 살아가는데 그것이 만만치 않아요. 또한 우리 속에는 죄의 잔재, 죄의 찌꺼기가 있어서 이 죄가 우리를 자꾸 좀먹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옛것으로 돌아가지 말라고 성경은 말하죠. 우리가 축복받는 것, 여러분 가장 싫어하는 무리가 누굴까요? 이 사단 마귀예요, 사실은요. 그래서 사단 마귀는 귀신이 귀신같이 알아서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는 것, 여러분 잘해서 축복받는 것, 그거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방해하고 여러분 세상에 죄짓게 만들고 세상 속에 살아가라고 말하죠. 우리를 한번 세상 속에 함몰시키려고 그래요. 이곳으로부터 결단한 건 난 no! 그곳에 가지 않아요. 오늘도 이 신앙생활 하면서 하기 위해서 이 정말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하고 이 전으로 나오려고 그럴 때 여러분 혹시 유혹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가기 싫은 마음, 또는 여러분 뭐 정말 여러 가지 상황이, 여러분 환경이 가지 못하도록 만드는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까? 그것은 도리어 축복의 기회입니다, 사실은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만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결단하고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그래서 크리스찬의 삶이란 다 이렇게 말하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뭐하는 사람입니까? 따르는 사람. 따르는 것. 이것이 크리스찬의 삶이에요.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예? 여기에는 자기와의 철저한 싸움이 있어요. 그래서 돌아서는 것, 예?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 이게 있습니다. 어디 그 보니까 믿음에는 여러분 위탁이 필요해요. 전인격적인 내맡기는 행위인 위탁이, 결단과 위탁이 필요합니다. 맡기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 문제 하나님께 해결해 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전에 나오고 하나님께 예배하면 더 큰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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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믿어요. 예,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흔들지 말아요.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데 예배를 드리고 나가면 또 이 사단 마귀는 우리를 금방 여러분 흔들어 놓을 거예요. 여러분을 그냥 흔들어 놓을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그곳에서 또한 돌아서야 돼요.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맡기는 여러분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여러분이 삶을 살아갈 때 정말 은혜의 축복이 정말 크리스찬다운 크리스찬의 삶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참 믿음을 소유한 자가 누리는 그러나 복이 있습니다. 참 우리 크리스찬으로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축복을 하세요. 예? 반드시 축복의 역사가 있어요. 첫째는요, 기쁨과 평강을 누리는 축복이 있어요. 로마서 15장 13절의 말씀이죠. 소망이 하나님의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기쁨과 평강이 있어요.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줄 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 더 큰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더 큰 이 2023년도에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 이것을 보면서 에이 뭐 그렇게 일어나. 여러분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그런 일은 없어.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될 거예요. 우리 기쁨과 평강을 누리게 되고 기도 응답을 받게 돼요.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이 참 믿음을 소유하면 하나님의 앞에 우리는 당당히 나가게 되고 신앙 승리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엔 역사가 있어요. 믿음엔 역사가 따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의 말씀처럼 믿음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참 믿음을 소유해야 돼요. 우리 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